요즘 제가 이제 기타를 한번 배워보려고, 에, 기타를 산 지가 거의 한 십오 년, 약 한 이십 년 가까이 됐네요. 조금 더 젊었을 때 기타를 한번 배워보려고 기타는 사놓고 좀 연습하다가 손가락이 아파가지고 포기를 하고 있다가 이제 정년을 하고 나이가 벌써 올해로 만 육십사 세가 되네요. 그래서 심심하기도 하고, 그래서 무슨 악기라도 하나 좀 배워놓는 게 좋지 않겠나 해서, 그리고 건강유지 차원에서 뭐 어떤 악기라도 하나 뭐 배워놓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인터넷을 보고 한번 배워볼까 싶어가지고 이래 뭐, 어, 창고에 이래 묵혀있던 기타를 끄집어내서 먼지를 털고, 어, 지금 연습한 지가 한 보름 됐네요. 그래서 처음에 이제 떴다 떴다 비행기하고 울면 안 돼요, 울면 안 돼, 울면 안 돼, 이것을 연습을 하고 있는데, 예, 손가락도 굽고 또 마음 같지 않게 잘 되질 않지만 그래도 한번 배워보려고 하루에 한 삼, 사십 분씩 이렇게 기타를 잡고 있습니다. 잘 될 것이라고 이제 기대를 하면서, 어, 연습을 해보고 있습니다. 예, 제가 이제 하모니카는 옛날 군대 생활할 때, 젊을 때 이렇게 좀, 어, 불어봐가지고, 어, 음을 낼 수가 있는데, 이 기타는 좀 생각보다 좀 어렵네요. 뭐 어렵다는 게 이 손가락으로 이 코드를 잡아서 눌리고 있다는 게 이게 참 고통스럽고 참 그렇네요. 그래서 그렇지만 이렇게 한, 한 이십 일간 연습을 하다 보니까 좀 거기에 굳은 살도 박히고 이러다 보니 좀 아픔이, 통증이 좀 덜하기 시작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조금 코드 잡는 게 에, 쉬워지는 느낌이 차츰 듭니다. 그러다 보니까 또 에, 연습하는데 흥미를 좀 더 가지게 됩니다. 통증이 좀, 어, 줄어드니까 그렇습니다. 일단은 잘 치지는 못하지만 먼 미래에 일 년 후, 이 년 후에는, 어, 제가 좋아하는 노래를 하면서 좀 자연스럽게 기타를 치지, 칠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. 떴다 떴다 비행기 라, 도, 피, 라, 피, 라, 라, 예, 이렇게 칠 수 있도록 한 지가 <laughs> 한 이십 일 됐네요. 처음에는 코드 잡는 것도 안 되고 이게 코드 옮기는 것도 잘 안 되고 참 어, 어려웠습니다만은 그것도 한 시간이 지나니까 좀 코드 잡는 것도 좀 어, 자연스러워지고 코드 옮기는 것도 좀 자연스러워지네요. 에, 아주 초짜인 떴다 떴다 비행기, 이것도 처음에는 잘 안 됩니다. 옮기는 것도 안 되고 이 반주 넣는 것도 되질 않고 피크 가지고 치는데 뭐 피크가 떨어져 나갈 것 같은 소리 음도 나고 그랬는데 이제 요즘은 조금 자연스러워진 것 같아요. <laughs> 예, 인터넷 보고 코드 잡는 거를 어, 한 개 한 개씩 지금 이것을 연습하면서 짬내, 짬을 내 가지고 뭐 C 코드, D M 코드, A M 코드, E M 코드, 뭐 E 세븐 코드 이렇게 어, 노래와 노래 배우는 것과 별도로 좀 배우고는 있습니다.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근데 제 손가락이 이 보시다시피 짧아요. 뭉퉁하고 짧고 이러다 보니 이 뭐 아주 복잡하게 잡는 거는 이 손가락이 닿지를 않고 아직까지. 예, 그런데 억지로라도 이제 이렇게 한 일 년 이상 연습을 하다 보면은 좀 나아지겠죠. 손가락 탓하기보다 연습이 더 <laughs> 중요하겠죠.
참 어렵네요. 네, 이렇게 혼자 방에서 문 닫고 불 켜고 어, 소음을 최소화하기 위해 가지고 혼자 이렇게 에, 연습을 하고 있는데 어, 좀 방이 좀 어지러워 보이죠? 빨래도 널려 있고 소파 위에서 이렇게 앉아서 할 수 있는 곳이 여기밖에 없네요. 어, 물론 식탁 의자를 음, 사용해서 앉아서 연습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방에 이렇게 높이가 딱 맞습니다. 제가 앉아서 기타를 잡고 연습할 수 있는 그 자세가 에, 참 연습하는 길이 멀지만 꾸준히 한번 연습을 해서 어, 노래와 함께, 좋은 노래와 함께 자연스럽게 좋아하는 노래도 부르면서 기타로 그렇게 되고 싶습니다. 음.
울면 안 돼, 울면 안 돼. 산타 할아버지는 울면 안 돼. 서로
에, 요렇게 되기까지가 거의 열흘 정도 됐네요. 처음에는 코드 잡는 것도 안 되고 코드와 코드를 옮겨 잡는데도 옮겨 잡는데도 참 힘들고 노래하고 맞지도 않고 어, 노래가 끊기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한 열흘 전만 해도 노래를 쉬고 코드를 옮기고 또 노래를 부르고 노래를 쉬고 코드를 옮기고 노래 부르고 예, 요런 상태인데 어, 제가 생각해도 지금은 조금 일취월장한 것 같습니다.
울면 안 돼, 울면 안 돼. 산타 할아버지는 울면 안 돼. 서로 안아주며 산타 할아버지는 알고
예, 참 어려워요. 하, 하다 보면 아직까지 이렇게 코드 옮기는 게 서툴러서 음, 노래가 끊기고 반주가 끊기는 <laughs> 일이 종종 있습니다. 예, 잘 되겠지요? 앞으로 연습을 꾸준히 하다 보면.
울면 안 돼, 울면 안 돼. 산타 할아버지는 오늘 밤에
예, 꾸준히 연습하겠습니다. 예, 코드를 옮기는 연습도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. 이게 참 쉽지는 않지만 어, 한 코드 한 코드 하다 보면 가장 잡기 힘든 게 제 손은 손 길이에 의해서 C 코드가 안 되고 G 코드도 참 어렵네요.
참 어렵습니다.